안녕하세요. 동남아 사건 사고입니다. 이번 달 9월 21일 광저우에 사는 샤오빙 씨는 직장 동료의 소개로 광터우창이라는 에이전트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는 샤오빙 씨에게 캄보디아에서 일하면 팁으로만 하루에 600에서 800달러를 벌 수 있다는 달콤한 제안을 건넸습니다. 하지만 캄보디아에 도착한 그녀를 기다린 것은 약속과 전혀 다른 현실이었습니다. 샤오빙 씨는 캄보디아 7공단에 있는 티안티안 KTV에서 쓰러질 정도로 일했지만 약속했던 팁은 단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밤, 그녀는 한 남자에게 술을 먹고 성폭행을 당할 위기에 처했습니다. 샤오빙 씨가 거부하자 남자는 그녀를 산업단지의 키보드 재벌에게 팔아넘기겠다고 협박했습니다. 샤오빙 씨는 필사적으로 저항하며 2,000달러를 주고서야 간신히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. 그 남자는 새로 온 모든 여성들과 성관계를 가졌고 심지어 한 여성에게는 매독을 옮기기까지 했습니다. 자신의 병을 타인에게 전염시키는 파렴치한 행각까지 벌인 겁니다. 10일 넘게 일했지만 한 푼의 월급도 받지 못한 샤오빙 씨는 이제 돈은 상관없다고 말합니다. 그녀의 유일한 목표는 이 끔찍한 진실을 세상에 알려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.